묘목은 목의 정점이죠. 갑목이란 뿌리를 가지고 을목이란 싹으로 땅을 뚫고 완전히 솟아난 상태인 거죠. 그래서 이 묘목이야말로 가장 발산의 힘이 강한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그 발산의 힘이 어디를 향하느냐는 거죠. 그거는 이제 병화라는 태양이죠. 묘목은 이제 병화라는 태양을 향해 맹목적인 만큼 집중하고 나아갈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이건 거의 무조건적인 것에 가깝죠. 예를 들어 우리가 정말 재밌는 걸 할 때는 시간 가는 줄 모르죠. 거기에 푹 빠져버리는 거죠. 그런 에너지 형태와도 굉장히 유사해요. 그래서 팔자에 묘목을 들고 있으면 일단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돼요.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혹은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한다는 그런 마음가짐과는 완전히 반대편에 있다는 거죠. 가장 먼저 내 마음이 동해야 한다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뭔가를 할 때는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. 그러다가 내 마음이 동하는 어떠한 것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 그대로 하던 거 때려치우고 그쪽으로 옮겨갈 수 있는 것도 묘목의 힘이에요. 보통 묘목이 병화를 볼 때 그런 마음가짐의 변화들이 일어날 여지가 많죠. 그리고 인간관계를 대입을 해본다면 내가 먼저 좋아야 한다는 거예요. 혹은 내가 생각했을 때 나 스스로에 대한 무언가가 먼저 충족이 되어야 하는 거죠. 그래야만 다른 누군가를 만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이런 묘목은 상대가 나를 먼저 좋아한다고 했을 때 왜라는 의문을 먼저 던지죠. 그래서 묘목을 들고 있는 팔자는 내가 상대한테 먼저 움직여야 하는 거죠. 만약 상대가 먼저 나한테로 움직이면 그 관계가 중간에서 끊어지기 굉장히 쉽죠. 왜냐하면 묘목은 발산하는 거예요. 발산의 힘이 최고조에 달해 있는 게 이 묘목의 성질이죠. 그래서 어떻게든 어떤 형태로든 내가 먼저 움직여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런데 이런 묘목이 병화라는 태양을 보지 못하면 이 발산의 힘이 그냥 마구잡이로 흩어져요. 그렇게 되면 여러 직업을 전전할 수도 있고요. 하나의 직업에 정착하는 게 쉽지 않죠. 그리고 인간관계로 보더라도 여러 사람을 전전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정말로 내 마음이 동하는 어떤 직업, 어떤 대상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인다는 거죠. 그래서 묘목은 하나의 집착으로 볼 수도 있어요. 이게 직업이나 일로 집착을 하면 정말 좋은 건데 이 집착이 사람을 향했을 때는 문제가 되겠죠. 그 한 사람을 대상으로 이 묘목이 가진 발산의 힘을 몽땅 쏟아 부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상대는 그 힘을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팔자에 묘목이 있으면 어떤 인간관계에서의 집착을 늘 조심하긴 해야 돼요. 내 자신을 몽땅 비워내면서까지 상대를 채우겠다는 건데 인간관계라는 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더 좋아지는 게 아니거든요.
오히려 인간관계는 조금 덜 채우는 게 좋아요. 모자란 듯 그 경계선을 왔다 갔다 하는 게 가장 현명한 인간관계의 대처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런데 묘목이 있으면 그걸 조절한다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. 그리고 묘목은 땅속이란 영역에서 땅 위로 완전히 드러난 거예요. 땅속과 땅이란 두 영역을 아우르고 있는 거죠. 이건 곧 변화름이에요. 어떻게 보면 변화에 그만큼 잘 적응한다고 할 수도 있고, 내가 그 변화라는 것을 잘 추구한다는 것도 되고, 여하튼 변화라는 키워드를 늘 항상 달고 있는 거예요. 이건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. 설령 내가 그 변화라는 걸 막고 싶어도 결국 변화가 나를 덮는 것이고, 그리고 처음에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결국 거짓말처럼 그 변화에 잘 적응하는 거죠. 그 변화라는 것에 대한 그만큼의 잠재력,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도 이 묘목이라는 글자죠. 그래서 해외 나간다거나 이민, 유학을 간다고 할 때도 이 묘목을 가지고 있으면 유리해요. 그 적응이라는 부분에서는 그렇다는 거죠. 그런데 결국 묘목은 병화를 보긴 해야 하거든요. 병화를 보지 못하면 그 적응이라는 것에서 완전히 더 나아가 버려요. 그러니까 이 나라 저 나라 떠돌아다닌다든지 오히려 그 적응이란 부분에서의 안 좋은 것들까지 내가 다 흡수를 해버리는 거죠. 묘목은 그만큼의 에너지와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글자이거든요. 이 묘목은 굉장히 강한 힘이에요. 쉽게 비유를 하면 롤러코스터예요. 우리가 롤러코스터에 올라타면 스스로 알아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움직이죠. 이 묘목은 그런 롤러코스터와 같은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란 팔자가 이 묘목을 감당하지 못하면 정말 말 그대로 이리저리 끌려다닐 수밖에 없죠. 이 롤러코스터가 멈출 때까지 그냥 끌려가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묘목을 가진 팔자들은 굉장히 상반된 삶을 사는 경우들도 많죠. 이 묘목이란 강한 에너지를 내 팔자가 잘 다루면 그걸 통해 그만큼의 결과나 성취를 얻어내는 거지만, 내가 다룰 수 없으면 아예 지배당해버리는 거죠. 묘목의 힘이 그나마 수그러들 때까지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묘목이라는 글자가 참 재밌는 게, 이 묘목으로 인해 내 마음이 동해야만 움직인다고 느낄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더 큰 틀에서 본다면 결국 그마저도 이 묘목이 가진 강한 힘의 바운더리 안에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묘목을 가진 팔자들은 인생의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한 무력감을 느끼는 경우도 많아요. 내 마음이 동해서 움직이지만 동시에 그 마음으로 인해 끌려가는 게 얼마나 큰지도 점차적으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제 깨닫게 되기 때문이죠.